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퀘스트빈입니다. 오늘은 에스프레소를 추출할 때 굉장히 근본 중에 하나인 tamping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 어, tamping은 에스프레소를 추출할 때 굉장히 중요한 요소인데 어, 많이 오해하고 잘못 알고 계신 분들이 많이 계신 것 같더라고요. 어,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tamping에 대한 잘못된 상식을 바로잡는 시간을 가져볼 텐데요. 어, 하나하나 굉장히 중요한 요소들이 많거든요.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우선 첫 번째로 사람들이 tamping을 할 때 가장 많이 오해하시는 것 중에 하나는 바로 tamping의 강도는 추출 시간에 큰 영향을 미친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tamping을 강하게 하면은 추출 시간이 길어지고 tamping을 살살하면 추출 시간이 짧아진다고 생각을 하시는데요. 하지만 이 부분은 잘못된 오해입니다. 실제 tamping의 강도는 추출 시간에 큰 영향을 주지 못하는데요. 제가 직접 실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우선 정확한 수치를 위해 가지고 오토 tamping기를 사용할 건데요. 십 킬로그램, 이십 킬로그램, 삼십 킬로그램 이렇게 좀 다양하게 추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 제가 평상시에 하던 이십 킬로그램로 한번 탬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십 킬로그램로 tamping한 거는 추출 시간이 이십육 초 나왔고요. 다음 추출은 이십구 초 걸렸네요. 네, 추출 시간이 이번에는 이십칠 초 나왔네요. 어, 자, 이렇게 이십 킬로그램로 한번 세 번 추출해 봤는데요. 추출 시간은 이십육 초, 이십구 초, 이십칠 초 걸렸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십 킬로그램로 한번 추출해 보도록 할게요. 십 킬로그램로 한번 탬핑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추출 시간이 이십육 초 나왔고요. 어, 자, 다음 추출은 이십오 초 걸렸습니다. 자, 추출 시간은 이십육 초 걸렸습니다. 이번에는 십 킬로그램로 세 번 추출해 봤는데요. 추출 시간은 이십육 초, 이십오 초, 이십육 초 걸렸습니다. 자, 그 다음 마지막으로는 삼십 킬로그램로 역시 세 번 추출해 보도록 할게요. 삼십 킬로그램로 한번 세팅했습니다. 추출 시간 이십칠 초 걸렸고요. 자, 다음 추출은 이십오 초 걸렸습니다. 자, 마지막 삼십 킬로그램 추출은 이십오 초 또 나왔습니다. 어, 자, 이렇게 십 킬로그램, 이십 킬로그램, 삼십 킬로그램 다양한 압력으로 한번 추출을 해봤는데요. 어때요? 추출 시간이 전부 다 제각각 다르게 떨어지잖아요. 그러니까 tamping의 압력과 추출 시간은 예, 전혀 연관이 없다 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자, 그렇다면은 tamping의 압력과 추출 시간은 전혀 연관이 없다고 볼 수 있을까요? 어, 사실 그거는 대답하기가 조금 애매한데요. 어, 지금 이제 우리가 추출하고 있는 십 킬로그램, 이십 킬로그램, 삼십 킬로그램라고 하는 압력은 이제 나름 사람이 예, 가할 수 있는 이제 일상적인 압력이잖아요. 그런데 이제 뭐 이게 말도 안 되게 뭐 백 킬로그램, 이백 킬로그램, 삼백 킬로그램 이런 압력으로 찍는다 하면은 그 추출 시간은 분명히 늘어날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일반적인 환경에서는 tamping의 압력과 추출 시간은 전혀 상관없다 라는 부분 오해 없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렇다면 두 번째로 첫 번째 실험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듯이 tamping의 강도가 추출 시간에 큰 영향을 못 미치고 추출 시간 또한 동일하니까 커피 맛 또한 동일할 것이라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하지만 이것 또한 정말 많은 사람들이 오해하시는 부분 중에 하나인데요. 실제 tamping의 강도는 커피 맛에 큰 영향을 주는데요. 다시 한번 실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이 커피는 제가 공장에서 주로 마시는 이십 킬로그램로 tamping을 한 커피인데요. 한번 마셔보도록 할게요. 음, 어, <laughs> 너무 맛있네요. 어, 우선 커피 맛의 밸런스가 굉장히 좋습니다. 제가 딱 적절히 좋아하는 바디감과 질감이 올라오고 단맛과 산미 캐릭터가 너무 좋게 올라옵니다. 어, 자, 그런데 동일한 레시피지만은 십 킬로그램로 추출한 커피는 과연 어떤 맛을 가지고 있을까요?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음, 이 커피를 맛보잖아요. 이십 킬로그램 커피랑 비교했을 때 조금 다른 뉘앙스를 분명히 가지고 있습니다. 십 킬로그램로 tamping한 커피는 조금 부드럽고 약간 마일드하면서 아까 전에 산미 캐릭터도 조금 떨어지고 질감도 떨어지고 바디감도 조금 떨어지게 느껴집니다. 어, 반면 삼십 킬로그램로 추출한 커피는요, 음, 정말 커피 맛이 너무 다릅니다. 이십 킬로그램로 tamping한 커피랑 비교를 했을 때도요, 정말 바디감이 너무 강력하게 느껴지고요, 질감도 굉장히 하드합니다. 어, 산미 캐릭터가 분명히 있기는 있지만은 이 바디감이 너무 강력해지다 보니까 산미가 조금 줄어들었다 라고 하는 느낌까지 들게 합니다. 어, 자, 이렇듯 tamping의 강도가 추출 시간에 영향을 미치지는 못하지만은 이 맛에 굉장히 큰 영향력을 주기 때문에 우리가 이 근본인 tamping을 할 때는요, 굉장히 신중하게 압력을 주셔야 됩니다. 어, 물론 이제 tamping을 할 때 무조건, 예, 무조건 강하게 하는 것이 정답은 아닌데요. tamping은 살살 할 수도 있고 강하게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바리스타의 의도가 담겼는지 안 담겼는지 그게 가장 중요하겠죠. 그런데 이제 커피 맛은 왜 이렇게 다르게 나올까요? 사실 이 부분에 대해서 명확하게 증명하는 게 그렇게 쉽지는 않은데요. 그나마 여러분들에게 조금 알려드리고 저 역시 이런 차이로 인해 가지고 커피 맛이 달라지는 게 아닌가 라고 생각을 하는 거는 이 tamping의 강도가 커피 파우더 두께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어, 커피 맛이 달라지는 게 아닌가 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게 어떤 말인지 한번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구 그램의 원두를 담아 가지고요, 십 킬로그램로 한번 탬핑 해보도록 할게요. 어, 자, 지금 보시면요, 이 커피 파우더부터 이 바스켓 상단부까지의 높이가요, 자, 십 밀리미터가 안 되고 구 밀리미터 선이 보이니까요, 한 팔 점 칠 밀리미터, 팔 점 팔 밀리미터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어, 자, 그런데 이제 이 탬핑 강도를 이십 킬로그램로 tamping을 한번 다시 해보도록 할게요. 어, 지금 보시면요, 아까 전보다 조금 더 깊게 들어가 가지고 구 밀리미터에 tamping이 됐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삼십 킬로그램 다시 한번 보면요, 어, 자, 삼십 킬로그램 같은 경우에는요, 아까 전에 이십 킬로그램랑 비교했을 때 아주 드라마틱한 차이까지는 아니지만요, 그래도, 어, 아까 구 밀리미터 선보다는 조금 더 들어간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커피 맛에 영향력을 미치지 않았을까라는 게 이제 제 추측이고요.
마지막 세 번째는 tamping의 횟수입니다. tamping의 횟수는 tamping의 강도처럼 추출에 큰 영향을 주진 못하지만 커피 맛에서는 tamping의 강도처럼 큰 영향을 받습니다. tamping의 횟수를 늘리면은 탬핑 강도처럼 커피의 바디감이 조금씩 더 진해지고 산미는 조금씩 더 줄어드는 현상이 발생합니다. 이때 커피 퍽의 두께는 tamping의 강도와 동일하게 탬핑 횟수를 늘리면은 커피 퍽 케이크의 두께가 조금씩 얇아지는 현상이 동일하게 발생하기도 합니다.
어, 이렇듯 tamping의 강도와 tamping의 횟수는 커피 맛에 굉장히 큰 영향력을 미치기 때문에 제가 생각했을 때 이제 초보 바리스타와 중상급 이상의 실력을 가진 바리스타의 좀 기준을 나눈다 라고 하면요, 이 오토 tamping기의 압력과 횟수를 얼마나 디테일하게 설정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는지, 그게 굉장히 좀 핵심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어, 자, 이 유튜브라고 하는 특성상 여러분들께 커피 맛을 직접 보여드리지 못해가지고 참 아쉬운데요. 만약에 오토 tamping기가 없다 그러실 경우에는 저는, 음, 오토 tamping기를 사용하는 것을 조금 적극적으로 권장해 드리는데요. 왜냐하면은 이 사람의 힘으로는요, tamping의 압력을 일정하게 맞추는 것도 어렵고, 그리고 한 번 찍고 두 번 찍고 세 번 찍고 이러면요, <laughs> 손목의 부담이 너무 큽니다. 어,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탬핑 하실 때 많이 헷갈려 하시는 부분들 제가 바로 잡아드렸거든요. 여러분들도 한번 실제로 응용해 보시고 연구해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또 다음에 유익한 커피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대빠!